안녕하세요, 뚝딱입니다. 오늘은 염장해서 우거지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우거지 오 킬로그램 준비했습니다. 무청으로 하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엮어서 그늘에서 말리는 방법도 있고요. 요거는 소금에 염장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엮는 것은 작년에 거 참고하세요. 배춧잎을 이렇게 씻어주세요. 흙을 세 번 정도 씻으면 깨끗해질 거예요. 자, 배춧잎은 흐르는 물에다가 자, 이렇게 끝에는 손으로 좀 문질러 주세요. 끝부분은 조금 잘라 줄게요. 이렇게 흙 안 나올 정도로 씻어주시면 됩니다. 천일염은 육백 밀리리터 준비했습니다. 더 오래 보관하시고 싶으면 더 많이 넣으면 돼요. 한 일 년 이상 먹을 것 같으면요. 무청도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. 자, 항아리 같은데 절이실 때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. 적은 통에 넣으실 분들은 숨을 죽여서 넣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소금을 많이 얹히면 오래 보고 더 오래 보관할 수 있고요. 빨리 드실 분들은 소금 양을 좀 줄여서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절인 것이 이렇게 되었습니다. 이거 열흘 전에 제가 이렇게 해, 절여 놓은 것입니다. 이거 드실 때는 씻어서 조금 담가 놨다가 소금기를 빼서 끓이면 소금기가 싹 빠집니다. 삶으면. 그래가지고 이제 우거지 끓이 드시면 됩니다.